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가 발매된 가운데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일단 어, 최소 사양이 알티엑스 이공육공이죠. 어, 그리고 지티엑스는 지원이 안 돼요. 공식적으로 말이죠. 이게 왜냐면 다이렉트 십이 최신 버전이 필요해요. 하지만 어, 레이 트레이싱 관련해서 인식을 해야 되는데요. 자, 지티엑스가 그 부분을 이제 인식을 못해요. 뭐 천팔십 Ti, 뭐 천육십, 그 밖에 구 지티엑스는 파이널 판타지 세븐을 피씨로 즐길 수 없다는 슬픈 어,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스팀 덱도 플레이가 가능해요. 스팀 덱이 인기가 많으니까요. 어떻게든 플레이 가능하게 했고요. GTX 지피유, 자, 그래픽카드 약자죠, 지피유. 자, 먼저 요구사항, 하드웨어 요구사항에 대해서 여러분 알고 구입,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꼼수로 어떤 파일을 어, 설치 폴더에 넣으면은 GTX 천육백오십, GTX 천육백육십으로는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천팔십 Ti가 약간 더 좋은 그래픽 카드인데도 말이죠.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갔어. 여기 써있죠. 레이 트레이싱 기술이 없어요. 여기 천팔십, 뭐 천칠십, 천육십 뭐 이런 거 옛날 카드. 자, 하지만 페이지, 자, 영상 링크 페이지에 들어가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링크라고 있어요. 여기 그죠? 이 파일 이름 디쓰리디 십이. 네, 음, 링크로 들어가셔서 파일을 다운로드 하세요. 일단 그리고 우리 자기 설치 스팀 설치 경로 스팀 어플 씨오엠엠오엔에서 파이널 판타지 리버스 있죠? 자기 이 게임 설치된. 그리고 and binary win 육십사에 이 파일을 여기다가 카피하세요. 복사라고 써있죠? 윈 육십사 마지막 여기. 자, 그리고 이제 실행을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속여요. shader 모델 육 점 육을 지원하는 것으로 속입니다. 실제로는 지원을 하지 않더라도 말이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GTX 천육백 시리즈에서 구동을 할 수 있다는 결론적인, 어, 평, 결론적인, 어, 정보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